여기서 일하면 안 되지. The only way to gain oh. access to the vault is through my office. Uh -huh. And before you ask, no, you are not allowed in. 그럼 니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하는 거예요. 고마워. 덕분에 많은 걸알수 있었어. You certainly have. 그러게. 가급적이다. 금고실의 위치. <laughs> 게일이 저렇게 화내는 거 처음 봤어. 지금 또말고또 화내려나? 야. This is h a r 짜증요 Would you mind if I f i n i s h browsing before you muscle in, please? I 아요 뭐야? <laughs> 음. I'm t r y i n 두 줌? 진짜요? <laughs> 아니요? 성공한 듯 말듯. 와, 음... 사재기 하는구나 여기도 사재기가 아 저는 CS 부서가 아니라서요 <웃음> <웃음> 저는 롤 CS밖에 몰라요 어. Welcome, dear patrons, to the floor at the top of the stairs. If you have information about the Night Song, great riches await. 아니 우리 안 다니까 왜 의심하세? 한몇 아, 명이 왔겠어? 얘네도 의심할 만하죠. Let your knowledge determine your path forward. 잠만 아 이거 또 싸워야 될것 같아. 오 뭐야 뭐뭐뭐뭐뭐 뭐야? 차원 관문. 이 차원 관문 중 어디로 가야 돼? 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내어현 현판 있다 현판. The Night Song is an immortal. 아하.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고르듯이 a <laughs> 본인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The Night Song is an ancient potion that allows <laughs> its drinker to become irresistibly attractive to man and god alike. <laughs> the Night Song is a druidic staff that allows its bearer command over 야, a l c i e beasts. 야 이거 봐도 모르겠는데요? 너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뭐 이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있습니까? 아니, 현판에써있는데 이건데 어디로 가 e r 맨 왼쪽인거 같은데요? 와 뭐야 와 뭐야 어야너 n t to being what? Oh, wow, b o 아하 야 너무 위험하잖아 yes, 도우 얘도... 어. 정상은 아니구만. 안돼 안돼. 뷰 뷰. 아 와우. 살았다. <목소리> 아묻는거 봐. 아 살았다. <laughs> 한 30분 미뤄졌네. 오. 이쁜데? 음. 밤의 노래 죽었는데 어 응? 맞아 우리가 죽였다고 응? 그럼 밤의 노래 세트 안보여 지 <laughs> 낮에 노래 불러줄게 하지만 여기 죽음의 노래를 불러주는 바드가 왔다고 기대한 것만큼 열렬한 환영인사는 아니고 그, 거, 가, 아 니라, 그, 여자라고 해야지. 어허. Then you do know her. 웃는 거 봐. 조심해야겠는데요. 죽였다는 거 알면 좋아지는 않을 것 같은데. Tell me and choose your next words carefully. Where is she now? 아무튼 우린이 그랬음. 넌 궁금하다. 왜 그렇게? 근데 세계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거든요. 밤의 노래를 죽였어야 캐서리 쏠름이 죽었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하겠습니다. 네. 어이 유감이지만 밤의 노래는 죽었어. 정확히 말하자면 바로 내 뒤에 있는 섀도우 하트의 상에 빼돌려 죽었지. 나 님. Dead. 어? <놀람> <놀람> 어허 셀루네 신도면서 샤 신도에게 붙잡혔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 뒤에 셰도우트 지금 아, <laughs> 삐질삐질을 하고 있거든요. 너도 영생을 위해 헤더릭 또오름이라 똑같은 그러니까. 생각하고 있었네. 정말 또오름이다. 미래를 위해 바로 여기서 얘를 죽여야 될지도. 어안 싸우는데? 어. 어, 그래도 별말 없네. 이게 끝이야? 와 옆에 싸우자는 말 취소. have cost me everything my grand that's the ruins this happens to me 우와 왜요? 미르미돈 옆에 소환수들이 굉장히 강하게 생겼네 미르미돈 You'll bring him the night song, 어? won't you? 허허 l l be so very pleased, so very happy 었다니까못 들었어? 옆에서? 뭐, 여까지 올라온 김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데리고 있는 정령들 옷 입히면 음... 미르미돈 지금 그럼 뭐빨가보스체로 다니는 거가얘오 어, 맞는 거 같아요 아우 창피 아우 창피 여기서 뭐할게 없는데 어 있어요 이쪽 이쪽 여기서 여기서 싸우면 좀 유리할 거 같지 않나요? <laughs> 어떻게 생각해요? 싸우자고. 네. 화염 면역, 번개 면역, 냉기 면역, 복 면역. 그러니까 사실상 법사로서 받을 수 있는 데미지는 다 면역이네. 그래, 죽이자. 죽이고 우리 게일 장비나 챙겨주자. 헉, 메리. 그러면 류천이가 먼저 내려가 있어. 그리고 저 정령들도 상대해야 한다는 사실. 이 마법사 죽으면 정령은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역시 나는 천재. 야! 이 나쁜 놈아! <laughs> violence hasn't gone unnoticed. It's about to be returned 나쁜 놈이라고 하기엔 좀... 누가 나쁜 놈인지 모르겠는데. 끝. 와... 어, 왜 내가 선빵이 아니야? 오 와! 디바 턴. 디바, 디디바, 디디디디바. 분노의 강타. 와우. 이것이 바로 천국의 뚝배기! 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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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딴. 카이카이! 와우. Wow. 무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근데 얘 전기 면역인데. 1이라도 때려야 돼요. 얘가 사라져야 전부 다 사라집니다. 전기 팍팍 <끼라> 오케이. 아다 와, 와 얘창 들고 있어. 와 <끼라> 뭔가 잘못됐을 <끼라> 느끼 지일 뭐야, 근데 그 와중에 또 케일이. 아니, 케일 또일 때려. 짝 짝. 아 와! 소환해제. 오. 헤이. <laughs> 아, 아이구야. 자, SMC 턴. 펜치. 딱37 남았어요. 모든 걸다 걸고, 빱 빡. 와. 난 죽였고, 하지만 정령은 어? 소환해제가 안 됐네. 이건 계산이 없었는데? 크랭크를 먼저 때립니다. 빱빱 와. 콕스베리 엄청 세요. 스MG. 트트지우개를 씁니다. 와우. 응. 무려 레벨 4. s t i n g 고 레이저의 끼 와우. 영적 무기. 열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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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저로 내진탕 일겨 오. 어? 야 이거 한 방에 못 죽이면 어떡해? 에이저 너 루저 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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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저 데미지 에이저 에? 아, 네. 켈로. <laughs> 어른 아니죠. 빨간색 수성인구만 <laughs> 연쇄 번개. 오! 오 와, 뭐야? 개당 세네 어떻게 된 거임? 개이리로. 뭐? 개개이라. 게일 대박인데? 어떻게 된 거임?